야, 이 고양이들은 다 살아있네. 여기 다 모여있네요. 몰골이 꼴이 아니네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 여기 네 마리. 다 색깔이 비슷한데. 다섯 마리인데. 응? 어. 살았네, 그래도 어떻게. 네 마리. 저기 다섯 마리. 색깔이 다 똑같네. 오, 뭐 한 마리, 뭐야. 고양이 다 모여있네. 갑자기 이렇게 많어? 어? 얘가 한 마리가 지금, 야, 쟤를 공격하네요. 색깔이 틀린 쟤는, 요우, 씨. 야, 야. 왜 그래, 왜, 왜, 왜? 어? 야, 왜 공격해? 왜, 왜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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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씨, 끝까지 따라가네, 저거. 야, 검게 탄 애 못 봤니? 어? 동물단체에서 뭐 왔나? 두 마리. 야, 얘네들 여기 있는데 다른 고양이는 침범도 못하네. 애교 부리고 있습니다, 지금. 밑에 있는 게 새끼, 새끼 같은데. 네. 물하고, 저 물, 왼쪽에 물이고, 저기 밥 다 엎어놓고.
구간입니다.
야, 거기 너 차냐? 어? 너 차야? 여기는 덕천마을입니다. 이쪽으로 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. 온다, 온다. 탈래? 응? 왜 왔어? 어? 야, 뭐 하는 거야? 나왔어? 어? 뭐 하러 나온 거야?
와, 너 불났을 때 너 어디 있었냐? 어, 여기 지키고 있었어? 아, 여기 아예 들어 누웠습니다. 지킨다고 피곤했는가 보네요. 야, 또 좋냐? 어? 졸고 있어? 졸고 있어? 다 탔습니다. 뒤.